안녕하세요. 아쿠아리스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고기는 삼각 플래티입니다. 영어 이름은 red balloon platy이고 원종 플래티의 개량종으로 새끼를 낳는 난태생 물고기입니다. 삼각 플래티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몸의 모양이 삼각형의 형태로 되어 있고 새빨간 앵두빛을 띠고 있어 대중들에게 귀여움으로 승부를 보는 물고기입니다. 또한 최대 성장 크기가 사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라 작은 체구가 귀여움을 뒷받침해줍니다. 삼각 플래티는 출산드라 플래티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번식 난이도가 쉽고 치어의 치사율이 적은 어종인데요. 보통 이십오 일에서 이십팔 일 정도의 임신기간을 가지며 스무 마리에서 많게는 백 마리까지도 새끼를 낳게 됩니다. 사육 조건이 잘 맞으면 계속적으로 임신을 하게 돼서 새끼를 보는 재미가 쏠쏠해 특히나 입문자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. 성격은 순둥이라서 똑같이 순한 대부분의 소형 열대어와 합사하실 수 있고 수초항에 키우시면 한결 더 눈에 띄는 삼각 플래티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